안녕하세요. 택배왕입니다. 오늘은 화요일이고요. 화요일이라서 또 1차 배송 나갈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준비하려고 생각 중인 거는 뭐 택배 기사님들마다 다 스타일이 틀리시겠지만 제가 이제 좀 오배송을 줄이는 제 나름대로의 뭐 좀 뭐 기본적인 거지만 그 방법을 좀 공유드리고자 좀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이따가 우선 배송을 하면서 제가 조금 내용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7시 55분입니다. 1차 배송 출발하는 중이고요. 물량은 제가 170개가 조금 넘게 물량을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.
제가 그 물건을 못 받았다 뭐 이런 경우는 뭐 택배 하시는 분들 같으면은 다들 겪는, 뭐 저도 물론 계속 겪고 있고, 뭐 이거는 진짜 안 겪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이제 그 전에 예전에 택배 뭐 시작하고, 그거는 아마 한 택배 시작하고 몇 년 지났었을 거예요. 그때 제가 액션캠을, bodycam을 하고 다닌 계기가 있었는데, 지금은 이제 안 하고 다니지만, 그때 이제 그 일반 뭐 아파트나 뭐 주택은 아니었고, 이 안경점에서 그 안경 선글라스가 어디 업체에서 보냈는지 선글라스가 와서 그 물건을 이제 배송하려고 하는데, 그 오늘 나한테 도착한 물건이 반품 송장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업체에서 뭐 신청을 했는지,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때 당시 그냥 돌려 보냈는데, 이 안경점에서는 당연히 그 물건을 못 받았으니까 나한테 못 받았다 연락이 오고, 그게 이제 또 안경점이 그 상가가 이제 휴가 기간이 있어서 딱 그 기간에 딱 휴가 전에 맞물려서 휴가 갔다 오고 나서 이제 못 받았다 연락이 오니까, 저도 이제 시간이 며칠 지나다 보니까 또 기억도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아, 그러면은 내가 아마 그때 이제 그 물건 말고도 다른 물건들이 있어서 이제 몇 개를 이렇게 갖다 드렸을 건데, 그러면은 죄송한데 혹시 CCTV 확인이 가능하냐, 이제 기억이 안 났으니까. 그래서 그랬는데 또 마침 CCTV가 고장이 났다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뭐 금액을 뭐 그쪽에서는 한 30만 원대라고 말씀을 하시니까, 아, 이거 30만 원 물어드려야 되나 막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, 이제 또 뭐 막 알아보다 보니까 업체에서 반품 신청을 해서 돌아간 게 이제 그때 나중에 알게 돼서 이 물어내기 직전에, 그래서 이제 그게 그렇게 처리됐다 이렇게 해서 해결된 건이 있었는데, 그때 이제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내가 그 반품이 갔다는 거를 계속 몰랐다면 이거를 내가 진짜 물어내야 됐을 수도 있겠구나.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계기로 제가 이제 그 액션캠을, bodycam을 차고 다녔어요.
그걸 차고 다니면서 진짜 그거를 뭐 한 일주일씩 백업을 해 가면서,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또 오배송이나 또 물건 갖다 놨는데 못 받았다고 연락 오시는 건도 많았거든요. 지금보다는 훨씬. 그랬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차고 다니면서 진짜 입주민분들이 뭐 지금 나 찍는 거냐 <laughs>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실 정도로. 근데 이제 저는 그 물건 못 받았다고 연락이 오면은 그 스트레스 받는 게 너무 싫어서 그거를 이제 차고 다니면서 좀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이 좀 해결이 돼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좀 괜찮았다. 지금 8시 반이라 출근하는 사람들 그리고 등교하는 아이들, 여기 초등학교가 하나 있어가지고 복잡합니다, 아침에. 저는 지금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는데 제일 확실한 방법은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겁니다. 못 받았다고 연락이 오시면 송장 번호 딱 확인하면은 문 앞에 갖다 놓은 사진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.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, 근데 이제 제가 그 전에는 이 스캔을 실시간으로 찍었어요. 그러니까 사진은 안 찍되 이 갖다 놓는 순서대로 무조건.
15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1층.
이 갖다 놓는 순서대로 찍기만 하더라도 좀 오배송을 걸러내는 데는 큰 도움이 됩니다. 쉽게 설명하자면 108동인데 지금 108동에 완료가 찍혀 있는데 109동에서 물건을 못 받았다 연락이 오셨는데 확인해 보니까 108동 완료되어 있는 사이에 껴있다. 그럼 108동 그 호수에 잘못 갖다 놨을 확률이 99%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지금 이제 시작하고 세 번째 동에 왔습니다. 이렇게 실시간으로 찍게 되면 다른 동에 갖다 놨을 때 확실히 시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쉽게 발견할 수가 있고, 이제 보통 기사님들은
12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1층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서로 방식이 조금씩 다 자기만의 방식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물건을 내리면서 스캔을 정리를 하면서 스캔을 찍는 분도 계시고, 또 저처럼 실시간으로 찍는 분도 계시고, 또 어떤 분은 아예 배송이 끝난 다음에 일괄적으로 전송하시는 분이 계시고, 스타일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전송을 하게 된다면 혹시 내가 오배송했을 때 물건을 찾기가 정말 힘들겠죠. 저처럼 이렇게 사진을 찍으시면 뭐 단점도 있어요. 뭐 배송하는 시간이 조금
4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아무래도 조금은 더 늦어질 수밖에 없고, 그 대신에 이제 장점이 뭐 쿠팡처럼 뭐 면책이 되거나 뭐 이런 건 없어요. 그리고 또 CJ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뭐 의무적으로 찍어라 뭐 이런 것도 없긴 한데, 이제 내가 오배송을 했을 때 이 고객님이 사진을 바로 확인하셨을 때는 바로 연락이 와요.
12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우리 집이 아니다.
1층 내려갑니다.
문이 닫힙니다.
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배송지에 있을 때 즉각 대응이 가능하니까 그런 점이 조금 더 편리하긴 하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배송이 끝나고 나서 고객님이 집에 가서 이제 물건이 없다는 걸 알고 연락이 오셨을 때는 이미 저도 보통은 일이 끝나고 복귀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, 그런 경우에는 솔직히 아이스박스 같으면은 직접 또 나가서 대응을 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하기 때문에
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그런 점은 아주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그리고 제대로 갖다 놨는데 물건을 못 받았다 연락이 오실 때도 그래도 갖다 놓은 사진이 있기 때문에 사진을 보시고 집에 다시 찾아보셔서 연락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사진을 찍고서 많이 편해지긴 했어요. 다만 이제 배송 시간이 제 기준으로는 한 10분, 20분 이 정도가 더 길어졌다. 많게는 30분 정도 더 길어졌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배송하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렸는데 조금 보충을 하자면 제 나름대로는 이 사진을 찍는 게 어쨌든 제일 확실한 방법이라고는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실시간으로 내가 갖다 놓으면서 이렇게 찍는 방법인데, 이 내가 그 물건을 그 배송지에 도착해서 몇 동 물건을 요렇게 정리를 하면서 그때 이렇게 찍게 되면은 사실 이 그 중에 물건을 못 받았다 하면은 그 정리할 때 그 전체에서 찾아야 되거든요. 물건을 어디 잘못 갖다 놨는지. 근데 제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, 근데 이제 실시간으로 찍었을 때는 못 받았다는 물건 위아래만 확인을 하면 돼요. 내가 갖다 놨는데 못 받았다는 물건 바로 전에 배송한 곳이랑 그 다음에 배송한 곳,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그 사이에서 찾으면 되는 거니까 내가 찾아야 되는 범위도 상당히 줄어들고, 또 내가 CCTV를 봐야 된다 그러면은 이거를 실시간으로 찍기 때문에 딱 그 시간만 보면 돼요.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렇게 볼 필요도 없고 딱 그 시간만 확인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좀 간편하다고 생각을 하고, 뭐 그럼에도 못 받았다고 이제 뭐 연락이 와서 뭐 경찰서에도 뭐 신고해서 뭐 그랬던 적도 있어요. 근데 결국에는 아이가 물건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자기 방에 놓은 거야. 그래서 이제 엄마는 물건이 뭐 그때 뭐 30만 원짜리 뭐 청바지였나 뭐 그랬어요. 근데 청바지가 아니라 저 등산복인데 이 비싼 물건인데 못 받았다고 되게 화를 내셨어요, 저한테. 뭐 분실된 거 아니냐, 뭐 이거 빨리 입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냐, 막 엄청 닥달하시고 뭐라고 하시고 했는데 결국에 <laughs> 그 아이가 갖고 들어가서 자기 방에 갖다 놓으니까 모르셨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때는 내가 갖다 놓은 것도 확실했고 해서 이 관리사무소에 알려서 CCTV도 관리사무소에서 확인을 해주셨고, 그래서 이제 경찰서에 신고를 해서 경찰서에서는 이제 글로 나오셔서 그 사건 접수를 하시더라고요. 사건 접수를 하고 이제 뭐 조사를 해서 연락 주신다고 하고 가셨는데, 뭐 연락이 오기도 전에 뭐 그 집에서 찾았다고 죄송하다고 연락이 왔으니까. 그래서 이제 항상 그 연락이 오면은 제가 우선 배송 실수를 했는지 스캔 찍은 거부터 확인을 해보고, 내가 스캔 찍은 게 정상적이었을 때는 아, 혹시 제가 몇 시 몇 분에 갖다 놨는데 그 이후로 들어오신 가족분이 없으신가 좀 죄송한데 확인 좀 부탁드린다. 그러면은 대부분 이제 확인해 보시고 해결이 되고, 그래도 확인이 안 되는 거는 이제 또 CCTV 보고 뭐 이런 상황이 되는데, 이제 사진을 찍다 보니까 또 그런 상황도 없어요. 거의 사진을 찍으니까 뭐 물건 못 받았다 해서 제가 송장번호 확인해 보면 바로 이제 사진이 뜨니까 뭐 이 본인 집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또 확인을 해보면 주소를 잘못 쓰셨거나, 그래서 저는 맞는 주소에다 갖다는 놨지만 이제 잘못 쓰셔서 다른 집에 가 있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었고. 근데 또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사진을 찍는다는 거를 아셔서 그런지 그전에는 좀 많이 갖고 들어가셨어요. 잘못 배송한 거를 갖고 들어가셔서 보관을 하셨었는데, 지금은 그냥 본인들 물건만 가져가시고 잘못 온 거는 그냥 문 앞에 거의 그냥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또 대응이 조금 더 쉬워졌고, 그래서 사진을 찍는 게 아무래도 제일 확실한 방법이긴 한데, 이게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고 또 물건이 많을 때는 저도 정신없을 때가 많아요.
그래서 이제 뭐 웬만하면은 찍는데, 그렇다고 내가 너무 정신없을 때는 오히려 실수를 할까봐 그냥 몇 개는 건너뛰어요. 뭐 그렇게 하면서 하니까 뭐 크게 무리가 없더라고요. 크게 무리도 없고, 또 이게 내가 적응이 되니까 이건 또 이거대로 또 적응이 되고 나니까 여유가 있어요. 이제 하나 찍고 사진 켜놓고 또 찍어지거든요. 그러면은 사진 켜놓고 또 바로 위에 층 이제 또 다 찍어놓고, 이제 사진 찍고 나서 다시 또 선택해서 사진으로 켜놓고 또 그 다음 층 찍어놓고, 이런 식으로 하니까 뭐 배송하면서 크게 뭐 정신없거나 문제되는 건 없더라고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